내년 일월 스마트폰에 반가운 입금 알림이 도착할지도 모릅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혹은 삼십오만 원의 지원이죠. 하지만 이 돈이 진짜 희망일까요? 단순한 경제 정책이 아닙니다. 소비 심리를 자극하고 서민들에게 단비가 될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인플레이션이라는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막대한 돈이 풀리면 물가가 상승하고 지원금의 혜택이 고스란히 사라질 수 있죠. 이 지원금은 우리의 세금으로 충당되며 미래 세대의 빚을 남길 위험이 있습니다. 정책의 이면에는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당장의 고통을 해결할 것인지 미래의 안정을 선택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은 우리 사회의 가치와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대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